오늘 안녕하세요. 저는 권도천 목사고요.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되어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 복 있는 인생이라는 복 있는 사람이라는 그 제목을 가지고 말씀 전할 때 은혜 받으시고 또 성령님께서 여러분들 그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충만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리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주시는 시편 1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명작으로 조각되어지고 쓰여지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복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성공하기를 원하고 정상에 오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성공자는, 승리자는 승리자의 윤리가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도 복 있는 자세의 법칙이 있습니다. 우연히 적당히 시간이 지나니까 세월이 흘러서 인생이 잘 되고 복 받는 법은 없습니다. 결론을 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어야 잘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정이나 설날을 보면 설날이 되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말들을 많이 쓰게 됩니다. 또 이날은 자녀들에게 복돈이라고 새 돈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복돈이 복을 불러옵니까? 아니면 자녀들에게 복을 많이 받으라고 하면 그 사람이 복을 많이 받게 됩니까? 우리 민족을 보면 집집마다 대문에도 지붕에도 복자를 써서 붙이고 이불에도 베개에도 복 방석에도 복 국그릇에 숟가락에 젓가락에도 어디에나 복자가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름도 복자씨, 복순씨, 복희씨, 영복이, 징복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중요한 것은 복을 받으세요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즉 복을 주는 근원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누군가로부터 복이 주어진다는 말을 뜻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복의 개념의 단어를 저부터 잘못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범사가 형통하게 해주세요 하는데 이것은 잘못된 용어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는 근원이지 복을 다른 곳에서 빌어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즉 하나님 복 주세요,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게 맞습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의 대전자는 복의 근원이 누구입니까? 찬송가 1장에 보면 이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리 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전제의 복은, 복의 근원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시고, 복은 하나님이 주시지만 복을 이루어가는 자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복이 무엇입니까? 흔히 사람들이 복을 말할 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수부, 귀다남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래 살고요, 부하게 되고요, 귀하게 살고요, 아들 많이 낳는 것을 복이라고 말해왔습니다. 또한 고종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죽을 때 자기가 살던 안방에서 편안하게 죽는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남에게 덕을 끼치는 삶을 사는 것을 동양에서는 복이라고 가르치고 말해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꼭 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오래 사는 것이 복이라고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얼마 전에 TV 보니까 할머니 한 분이 자식과 사는데 집 청소를 하다가 소파 밑에서 여러 장의 사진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같이 사는 며느리가 시어머님의 얼굴이 나오는 사진마다 바늘로 빈틈없이 쪼아놓았습니다. 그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제가 죽지 못해서 살고 있습니다. 제발 죽는 방법 좀 가르쳐달라고 눈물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오래 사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욕일 수도 있고 피를 말리는 죽음보다 더한 저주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부하게 사는 것도 어떤 이에게는 복이 아니라 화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도박에 미쳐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4%의 엄청난 사람들이 도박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돈을 벌려고 일확천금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권을 수없이 삽니다. 카지노가 있는 강원도 정선을 향해서 달려가 봅니다. 그런데 노름을 내서 돈을 따든지 복권이 당첨되든지 되면 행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돈을 많이 벌게 되면 행복해야 될 텐데 정반대입니다. 망조가 듭니다. 아무리 로또를 사고 복권이 당첨되어도 거의가 95%가 어떤 돈이 생기니까 가정이 파탄하고 이혼하고 형제간에 부모 자식 간에 돌이킬 수 없는 선을 긋게 되는 비참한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 돈이 없을 때면, 없었다면 행복할 텐데 화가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라는 것입니다. 돈이 복이 아닙니다. 지금 어렵지만 작은 형편 가지고도 감사하며 살아가면 그것이 행복이라는 사실입니다. 남들 자가용 탈 때 걸어다니면 되는 것이고 이사 몇 번 더 다니면 되는 겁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 조건은 될 수 있지만 행복은 아니더라는 겁니다.
아들 많이 낳는 것도 반드시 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효자할 때 복이 되는 것이지, 신문에 보니까 아들이 애인을 데리고 와서 통닭을 시켜먹고 그냥 놓아두니까 아버지가 좀 치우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아들이 두 눈을 뜨고 부릅뜨고 아버지에게 지금 당신이 누구에게 시키느냐고 아버지를 주먹으로 차고 발로 차버리는 깡패 아들을 둔 그런 자식을 보고 누가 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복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것은 외형적으로는 복인 것 같지만 온전한 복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세상 사람들의 복의 개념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복은 히브리어로 아시레입니다. 아시레이라는 복입니다. 아시레이란 넓은 의미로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뜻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임재가 복이라는 뜻이죠. 이 말은 사람이 아무리 오래 살고 귀하게 살아도 하나님을 모르고 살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믿음 없이 돈을 많이 법니다. 지위가 올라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것은 모두가 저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높아갈수록, 잘 나갈수록, 성공할수록 멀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오래오래 살면 뭐합니까? 나이가 들어갈수록 죄만 늘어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성경이 말하는 참복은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하나님이 범사에 함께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유능하고 부유하고 성공을 했어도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부와 성공은 절대적으로 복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서 떠나버리시면 나는 아무 소용없는 생명 없는 마른 막대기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울왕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가 왕좌에 앉아있고 한나라의 왕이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그에게서 떠나버리시니까 그 순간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마음의 병이 생기고 정신착란을 일으키는 정신병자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마침내는 폐인이 되고 비참하게 죽어가고 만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복이란 성경 원어로 보면 아시레이라는 뜻인데, 이 뜻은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잘 되어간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은총에 의한 번영과 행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복 있는 사람 아닙니까? 이 말씀을 자세히 읽다 보면 내가 복 있는 사람인지 복 없는 사람인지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을 생각 같아서는 복된 사람의 환경이란 악인도 없고 죄인도 없고 유혹도 없고 교만한 사람도 없는 곳이야 하겠지만, 오늘 말씀은 복되지 못한 환경에서 어떻게 복된 사람으로 살아가는지 그 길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세상이 어렵고 살기가 힘들고 무서운 세상이고 정직하게 바르게 착하게 살려고 살면 할수록 힘든 어려운 세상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오늘 우리는 복 있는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거듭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악인이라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외하지 않는 자, 불신앙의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은 따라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즉 악인과 함께 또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과 함께 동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악을 꾸미는 자리에 가지 아니하며, 즉 죄를 음모하는 그런 곳에, 그런 분위기 속에 휩쓸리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내가 누구와 함께 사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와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이 아무리 좋다 한들 하나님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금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먹을 가까이 하면 먹물이 튀기고 당연히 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정말 좋은 이웃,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야 되고 사귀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입만 열면 비난하기 바쁘고 짜증을 내고 불평을 하고 원망하는 사람, 매사가 아주 부정적인 사람을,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믿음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 만나면 예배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사람에게서 우리가 빨리 떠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영혼이 어떻게 됩니까? 병들어가고 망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노는 물이 달라야 합니다. 저는요, 장로님을, 권사님을, 집사님을 만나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전도하고 싶어집니다. 기도하고 싶습니다. 봉사하고 싶습니다. 권사님, 장로님, 저 죽고 싶었는데요, 권사님 만나고 소망이 생겼습니다. 힘이 납니다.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영혼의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유익을 주는 사람을 만나시고 내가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한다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여자에게 프로포즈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눈도 크고요, 키도 크고요, 다리도 길고요, 정말 예쁘고 아름다운 여자인데 그 여자가 제가 마음이 들었는지 한없이 유혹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군대를 입대하고 군종으로 일을 보기 위해서 부대에 나와서 영등포역에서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대낮이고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영등포역입니다. 그런데 어떤 예쁜 아가씨가 저를 잡습니다. 군인 오빠 놀다 가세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술 안 먹습니다 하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군종리를 보고 다시 돌아오는데 이번에는 아줌마가 군인 아들 하면서 예쁜 아가씨들이 있으니까 쉬었다 가라고 하면서 제 옷을 잡아당기는 겁니다. 박 부리칠 수도 없고, 이거 보니까 뭡니까? 단순히 술 먹고 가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기분이 나빠졌어요. 그래서 아주머님, 제 가슴에 이름 밑에 군종이라는 글씨가 안 보입니까? 저는 군종이고 앞으로 목사가 될 것인데 아주머니는 저 같은 아들이나 조카가 없습니까? 정말 안타까운 심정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단호하게 거절하고 지나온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단적인 예지만 술, 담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유혹이 많습니까? 한 청년의 고백입니다. 직장을 다닙니다. 술을 따라줍니다. 저는 교회 다니는데요, 못 먹습니다. 야, 나도 교회 집사인데 먹어도 돼. 괜찮아 하면서 따라줍니다. 저는 못 먹습니다. 그럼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내가 저 사람들 때문에 교회를 다니기 싫다니까. 훌륭하신 장로님이, 집사님이 상처를 주는 겁니다. 여기 말고요. 술을 먹지 않아서 욕을 들어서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그 장로가, 그 집사가, 그 영혼이 불쌍해서 눈물이 날 정도입니다. 어리석은 친구가 저에게 야, 술 한 잔 먹어보지 않고 어떻게 술 먹은 사람의 고통과 심정도 모르면서 그들에게 설교를 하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멋있는 유혹이죠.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살인도 해봐야 살인자의 심정을 알고 몇 사람 죽여야 우리가 설교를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상처도 아픔도 괴로움도 핍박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당장은 힘들고 억울해도 하나님에게로 향하는 죄인의 길로 가지 않으려는 그 진실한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죄인의 길에 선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망설인다는 말입니다. 갈까 말까, 먹을까 말까, 점을 사주고마을 볼까 말까, 나이트를 갈까 말까 망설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뭘 망설이십니까? 잘못된 길인 줄 알았으면 단호하게 끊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끊어야 되고 그곳에 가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가 되는 길이라면 단호하게 망설이지 말고 끊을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음란한 것을 좋아하고요, 악을 꾀하는 그런 친구는 만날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죽이는 독초입니다. 속담에도 많은 그 죄 많은 사람 옆에 있으면 벼락 맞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의 길이란 검은 먹구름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비가 쏟아집니다. 죄의 길이란 뭡니까? 달팽이 집과 같다라는 겁니다. 시간이 들어갈수록 점점점 커지게 됩니다. 죄의 길이란 마약과 같습니다. 습관이 되면 끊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학의 길을 벗어나는 일이면, 죄된 길이라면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달팽이 집이요, 먹구름이요, 마약입니다. 복 있는 자는, 복 있는 사람은 유혹이 왔을 때 신앙의 길이 아니하면 한마디로 no, 아니요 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은 멸망의 길, 죽음을 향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길이 아니면 단호하게 거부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복 있는 사람으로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이 오만한 뜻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교만하거나 남을 얕잡아보거나 또 비웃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즉 내가 좀 인물 있고 실력 있고 가졌다고 해서, 높아졌다고 해서 우쭐대거나 남이 좀 약하다고 해서 천하게 여기거나 무시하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신앙의 가치를 인정받는 곳이지 배경이, 실력이, 지위가, 돈이, 직업이 좋아서 인정받는 곳이 아닙니다. 어느 누구나 어린아이로부터 노인까지, 또 남자든 여자든 가난하든 부하든 이혼자건 고아건 지위가 있건 없건 건강한 자에서부터 병든 자까지 죽음을 앞둔 자라도 어느 누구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 믿음의 가치를 인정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상처난 사람도, 고통 중에 있는 사람도, 또 멸시받는 사람도, 무능한 자도 머무는 곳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내가 좀 가졌다고 인물이 있다고 힘을 주고 오만 떠는 사람이 이 교회는 절대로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번영과 행복이 있기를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 한순간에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남을 비웃고 얕잡아보고 남이 약하다고 해서 무시하는 오만의 자리에 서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만한 자리에 앉았다는 것은 오만한 사람 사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오만 떨고 있는 자리에도 앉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았던 것만으로도 더러운 운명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만한 사람 되지 마시고 또 그 자리에 앉아서 함께 즐거워하는 일도 없기를 바랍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율법이란 뭡니까? 성경 말씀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즐거워한다는 것은 항상 가까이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듣는 것을 즐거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어렵고 정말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인간인지라 항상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리고 매일 유혹 때문에 상처를 받고 또 그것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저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아닙니까? 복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항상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붙잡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신 공급해 주시는 힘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매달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사도 바울을 보시면 너무나도 비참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을 많이 당했습니까? 얼마나 정말로 처절하게 힘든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뭐가 있었습니까? 복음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힘들어도 지쳐도 넘어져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는 복음을 붙들었습니다. 복음을 붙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삶이 정말 하나님 때문에 더 힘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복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삶이 더 변화되시고 또 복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한평생 주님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8절의 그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그 말씀에 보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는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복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것이 즐겁고 또 묵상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이 즐겁고 깨닫는 것이 즐겁고 하나님 말씀 준행하면서 사는 것이 즐거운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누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번영하고 행복하고 잘 되어가는 아시레인의 복 있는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바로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바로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바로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번영하고 잘 되어가는 아시레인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내가 우리 가정이 악인의 자리에서 떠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죄인의 자리에서, 오만한 자리에서 떠나시고 단절되고 하나님에게로 향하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로 새로운 신앙의 엑소더스, 복 있는 사람으로 생애로 거듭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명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되어서 메마름이 없는 인생에 더워도 힘들어도 가물어도 악한 세상에 산다고 해도 걱정이 없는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